아닌데. 내 엄마는 옛날에 있었어. 근데
아니야, 그때 아닌가?
그때도 있었나? 아닌데. 이거 못 봤던 것 같은데. 어머, 여기 이렇게 막 달라졌네.
그러니까 여기가 다 바뀌었어.
어, 이게 카페래.
아, 그러니까 카페가 새 여기인가.
야, 카페 우람하게 지었네.
그래, 밑에. 저거 작품들 생겼네.
응.
저렇게.
이거 있었어, 원래?
아니야, 저건 이번에 이제 이 사람 루이스 브루주아 작품들.
어, 없었지? 어, 어, 어. 여기서부터야?
응.
시연이 데리고 올 걸.
그러게. 그럼 좋아는 했겠지. 근데 아내를 못 보잖아, 우리가. <laughs>
그래도.
볼 수가 없잖아, 시연이가.
아, 그.
음, 음.
가방.
어, 커.
또 괜찮은 거.
음.
되잖아, 그치?
그렇긴 한데.
응.
나무가 이렇게 비어있는데 살아있는 거야?
응. 나무가 이렇게 갈라졌네. 근데 보통 막 여기다 안에다 막 채우기도 하잖아.
살아있.
완전히 빈 거는 그렇지만 이런 건 많은데. 이렇게 돌아가서 밑에?
그 맞아. 어, 그 거기가 이제 바뀌었대.
응. 응.
이건으로.
일찍 왔어야 되네, 더. 아, 기다려야 된대.
그냥 여기 앉아 있어도 좋겠다, 그치?
카페였는데. 응.
그냥 앉아 있을 수 있게 해놨네.
일단, 일단 보고.
음.
보고 밥 먹고, 그리고 조금 산책.
음. 어. 배고파.
응, 배가, 배가 좀 출출하네.
밟아도 돼. 아, 이것도?
음. 응, 그래. 응.
여기 너무 예뻐.
니네도 이리 올라와.
어, 이 나무가 제일 예뻐.
어, 너 여기서 찍어.
어, 이 나무가 제일 예뻐.
응.
여기가, 이 나무가 되게 예쁘다, 진짜.
아까 무슨 누름, 무슨
연필, 연필 뭐랬지?
측백, 향, 향나무.
연필향?
연필 향나무?
발이 아파.
아니, 너무 플랫 슈즈는 발이 불편해.
그러니까.
그 국수, 네. 한우 떡갈비, 연어 스테이크 샐러드.
메뉴가 되게 많아. 여행 영상 이런 것도 여행 되게 좋아.
음.
그거 아니면 내가 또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지도 않았을 텐데.
그래, 맞아.
시연이 이런 모습이랑.
그러니까. 그래. 그게 남는 거지 뭐.
그러니까 그래.
빵처럼 야채랑 싸신 다음에 겨자 샐러드랑 같이.
먹어.
이게 뭐가 어울리는지 모르겠어.
응,
이거 아니 근데 내가 그 좋은 유치원을 봤잖아.
응, 응,
그러니까 너무 좋잖아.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영유가 되게 갑자기 좀 그래 보이는 거야.
응. 안 좋아 보여? 응, 응.
그러니까 안 좋아 보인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얘는 거기 가서 이런 애들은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고 좋은 환경에서 막 뛰어놀고 할 텐데, 그러니까 그게 상대적으로 보니까 좀 별로인 것 같은 거야.
환경이? 어, 어. 그래, 응, 응, 응. 어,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거기가 안 되면 <laughs>
응.
알아봐야 되는 거지. 근데 나도 알아봤는데 다 뭐 평은 괜찮아.
그렇게. 괜찮아.
어, 괜찮은데 나도 생각을 한 게 오 세 그냥 내년은 일반 유치원 보내고 여섯 살 때는 확실히 우리 둘이 정해서 영유 보내자.
어, 응. 그래.
어.
알 것 같아. 응. 잘했네.
어.
뭐 애기를.
근데 나는 다만 진짜 걔가 여기 이번에 꼭 됐으면 좋겠어. 거기에.
음, 그러게.
아,
그냥 하늘에 맡겨야지.
다 떨어졌대. 그래서 내가 아는 사람도 물어봤는데.
음. 그렇지. 되는 사람보다 안 되는 사람이 훨씬 많은 거지.
음.
국민애. 그치?
하루는 그 축구, 한 삼 일은 영어, 뭐 하루는 구몬 한글, 그러면 또 끝나는 거잖아.
뭐, 니네 때도 사실 그러긴 했어. 니네 때도 벌써 다섯 살, 여섯 살 때부터 피아노 했지.
그러니까, 어, 어.
학원 맨날 갔지. 근데 엄마는 옛날에 갖고 있었어. 근데 엄청 떨어진 거야. 근데 안 샀더라고. 그래서 엄마 이
그게 많이 갖고 있어 봤자. 많이도 아니지, 사실. 근데 나 이제 거의 다 팔고.
어. 거기도 그냥 촥 잔디밭에 산책.
우리 저, 저기, 저기 예쁘다. 저, 저, 저 안 피나?
진짜 색깔 다양하다.
약간
지금은 딱 딱이. 아, 완전 빨개.
진짜 빨개. 어.
아, 와, 완전 절정이다. 저기 어디지? 우리 저기는 안 갔지?
음.
저기로 가보자.
맛은 없어?
어떤 거는 작은 것도 맛있고 어떤 거는 맛없고 그래.
음. 어, 귀엽다.
어.
엄마 이거 올려놨어, 방금?
보니까.
어머, 깜짝이야.
아, 그러니까.
음.
듣지 않아서 다른 사람들의 시간을 낭비하게 했고, 오빠가 원픽이라고 생각하던 나에 대한 기준을 헤아리지를 않았어.
다시 읽어봐, 시원아.
버스 광고 광고?
응.
광고가 뭐야? 는,
는 읽어봐.
응? 는.
응. 그 다음에 밑에.
그 이거잖아.
아니, 또 읽어보라고.
아니 아니면.
아프리카, 아프리카, 남아메리카, 아시아. 거꾸로 했어. 아시아, 유럽, 북아메리카, 아시아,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아프리카.
다 했다.
대박이다. 아, 나도 이거 보자.
oyster oyster 그거.
아, 그러니까. 아, 왜 이렇게 많이 났어?
나 이거 했었어.
좀 쳤다 해. 아, 너무 많이 했어, 이거.
아니야, 아니야. 어디 충전해놨어? 여기 충전해놨어.
나
싶어. 아,
감성 과해.
색깔 그지도 보여달라고. 봤어. 응.